안녕하세요. 지니 서진이에요. 주진이 해야 되나? 오늘 택배가 도착했어요. 뭔 택배 언박싱이냐? 제가 포카를 바꿨고, 아니 또 이렇게 받았거든요, 전에. 그래서 이 포카 뭔가 한 명만 있으면 서운한 것 같아서 계속 보다 보니까 뭔가 이 6명 뭔가 다 좋은 느낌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제작하는 포카 만드는, 아니 주문하면 만드는 그게 오늘 택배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찢어놨어요. 그래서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조심히 떨려요. 오, 칼로 안 써도 되네. 아닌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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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큰데요? 뭐 없나? 없네? 흘린 것 같기도 하고, 뭐야. 아, 여기다. 하라고. 이름은 토양덕이래요. 토끼, 양이, 덕, 오리. 래요. 저는 오리는 잘 모르겠어요. 토끼? 뭐, 몰라요. 토끼. 고양이? 고양이 맞는 것 같아요. 뭔가 예민미? 아니면 또 뭐 있을까? 고양이. 양념 펀치? 이런 거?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근데 원빈, 박원빈, 라이즈 원빈은 사투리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거를 걸어보려고 합니다. 후.
아, 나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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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어, 됐다. 됐어요. 이렇게 앞에는 이거고 뒤에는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앞에도 토끼, 덕이 없네. 우리가 없어요. 아쉽네. 괜찮아. 왜 그걸 했냐면요. 그때 원빈만 좋아하는 느낌? 거든요. 그래서 사다 보니까 지금은 은석, 성찬, 앤톤, 슈타로, 서희, 귀엽죠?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오, 근데 위치가 그리고 요즘 너무 날씨 좀 따뜻해졌어요. 겨울처럼 아 추워는 아니었어요. 근데 비 오고 나서 춥대요. 에이, 너무 싫어. 아, 왜 가운데를 맞출 수가 없냐 이거. 뭔가 어. 좀 위험한데요? 빠질 수도 있겠는데? 잘못 시켰나? 포카가 빠질 수도 있겠는데? 어떡하지? 일단 여기까지 종료를 하죠. 지금까지 포카 바인 아니 홀더 언박싱 해봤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몰라요. 뭘 찍을지 모르겠어요. 요즘 찍을 게 없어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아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, 그리고 좋은 댓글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.